이번에는 어색한 표현들을 함께 생각해보고 고쳐보는 Common Mistakes 시간입니다. 자, 내가 쓰는 영어가 뜻밖의 오해를 부르는 경우가 있죠? 자, 이 코너를 통해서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들을 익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Where's my bag? 이라는 표현을 함께 생각해 보실 텐데요. 아, 자신의 가방을 찾으면서 가방이 어디 갔지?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자, 언뜻 듣기에는 이상하지 않은데 무엇이 문제일까요? 자, 가방을 찾으면서 Where's my bag? 이라고 하면 어, 가방을 어디로 치운 거야? 도대체 어디에 둔 거야? 같이 상대를 꾸짖는 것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혹시 미드를 즐겨보신다면 그 액션 영화에서 인질로 잡힌 그 누군가를 찾기 위해서 어, 범인을 추궁할 때 Where's my daughter? 어, 내 딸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런 식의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이럴 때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Where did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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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라고 해야 어, 뭐뭐가 어디 갔지? 뭐뭇을 어디에 두었더라? 라는 의미가 됩니다. Where did my bag go? 이렇게요. 자, 같이 해보실게요. Where did my bag go? Good. 자, 또는 Where did I put my bag? 아, 내가 가방을 어디에 두었더라? 이렇게 말해도 좋겠죠. 자, 이 표현도 같이 해보실까요? Where did I put my bag? Great. 자, 나도 모르게 쓰고 있던 어색한 표현들을 들여다보면 영어와 우리말은 어떻게 다르게 표현하는지 조금, 조금씩 감이 오실 거예요. 자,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서 자연스러운 표현 꼭 익히세요.